디모데전서 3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맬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함께 읽겠습니다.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아멘. 어제 본문에서 남자와 여자에 관해서 각각 권면의 메시지를 전했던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교회를 바르게 세워나가기 위해 좀 더 구체적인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감독의 자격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세속적인 가치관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성도들의 신앙생활에도 문제가 되는 것이 당연했고 그것을 넘어서서 교회 리더십을 세우는 데에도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교회의 리더라면 세상의 그 어떤 리더보다도 더 존경받아 마땅한 사람들이 세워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전혀 자격 없는 사람들이 교회의 리더십의 자리에 오를 수도 있는 상황을 마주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감독의 자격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날로 따지면 교회 장로님이나 목회자들을 세우는 일에 있어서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이러한 자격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세우면 좋겠다고 권면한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그저 이 말씀이 그런 장로님이나 목회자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2절을 보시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감독으로서 내적, 외적 태도와 성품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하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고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하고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않고 구타하지 않고 관용하고 돈을 사랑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참 많은 조건들을 나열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 들여다보면 다 필요한 덕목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한 공동체의 리더라면 당연히 지켜야 할 것들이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는데요. 특별히 제일 앞에 나오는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는 말은 그 어떤 잘못도 용납되지 않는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그의 삶이 다른 이들에게 논란이 되거나 비난받을 만한 일이 없어야 한다는 의미였습니다. 또한 당시에는 성적으로 아주 문란한 사회였기에 무엇보다 성에 있어서 거룩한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한 아내의 남편으로 바르게 살아가는 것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또한 감독이라면 일희일비하거나 다른 사람들의 말에 휘둘려서 성급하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신중하게 말을 하고 또 행동할 것을 강조했던 것이고요. 이어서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성품에 대해 이야기한 후에 바울은 그 영역을 좀 더 확장시켰습니다. 그것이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을 잘 다스려야 하고 가정 안에서 자녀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자녀들이 기꺼이 순종하고 싶은 아버지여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가정을 제대로 잘 다스리지 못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 믿음의 가족들이 가득한 교회를 제대로 돌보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7절에 보시면 그 영역이 더 확장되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여야 한다고 권면했던 것입니다. 즉 불신자들이 보기에도 좋은 평판을 받은 사람이어야 한다고 바울은 이야기했습니다. 말 그대로 좋은 사람이어야 외인들에게 시험거리가 되지 않고 그들로부터 비방을 받지 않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이 시대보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훨씬 더 타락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교회를 향한 공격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교회를 바르게 세워나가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디모데전서 말씀을 잘 묵상하면서 교회를 지켜나가는 일에 더욱더 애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 모두가 이 감독의 자격에 적혀있는 수많은 조건들을 잘 추구하며 그것을 이루어내기 위해 애쓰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성품이나 가정에서의 모습이나 세상에서의 모습, 그 어떤 순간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을 추구하며 거룩을 위해 애쓰며 살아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아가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건축이라는 큰 일을 진행하면서 사단은 끊임없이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기 위해 애쓸 텐데 우리 당회장 목사님과 당회원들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이 감독의 자격에 적혀있는 수많은 것들을 누구보다 앞서서 본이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한 마음 한 뜻으로 교회를 협력하며 잘 세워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바르게 세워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건강을 허락하여 주셔서 새벽부터 하나님을 높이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답게 각자에게 허락된 자리에서 거룩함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믿지 않는 이들에게도 본이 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 복음이 곳곳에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건축이 진행되고 있사오니 모든 것이 차질 없이 진행되게 하시고 특별히 당회장 목사님과 당회원들을 붙들어 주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교회를 위한 공동기도.